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피부 콜라겐을 충전할 수 있는 방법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유버스 의원의 이영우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피부 관리에 정말 관심 많으시잖아요.
네네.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요. 제네시스 토닝? 이게 어떤 걸까요?
예. 우선 토닝은 기본적으로 보통 색소가 좋아지는 토닝을 주로 얘기하는데요. 예, 요즘에는 이제 제네시스 토닝이 그만큼 유명해져가지고 색소 토닝만큼 많이 받으시고 또 많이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제네시스 토닝이라는 것 자체는 진피의 에너지를 레이저로 줘가지고 그 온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온도가 됐을 때 이 온도가 높아지면은 피부에서는 콜라겐이 자극이 되고 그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은 모공이나 잔주름 이런 것들이 좋아지면서 전체적인 진피 개선 효과가 있고, 콜라겐이 생성됐으니까 당연히 수분들도 많아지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모공 잔주름 개선을 위해서 제네시스 토닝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시술들이 있지만 피부 콜라겐 충전을 위해서 하이푸라는 시술이 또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시술일까요?
예. 초음파를 이용하는 건데요. 우리가 초음파 하면 아시겠지만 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간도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럼 당연히 안 아프고 아무런 그런 위해가 없어야 되는데요.
네.
이거를 모아가지고 되게 세게 보내주는 거예요. 한 곳에 모인 그 지점에서 열이 발생을 하는데 아주 강력한 열을 발생시켜가지고 너무 강력하면 또 부작용이 있겠죠.
네네.
그러니까 적당한 에너지를 줘서 그 층에다가 자극을 줘서 콜라겐을 만들 수도 있고 지방을 없앨 수도 있고 다양한 효과를 노리는 건데요. 에너지 단계는 당연히 조절을 해서 해주시는 거고, 받는 분 입장에서는 내가 어디가 어떻게 좋아져야 되는지 명확하게 설정을 해서 말씀을 하시면 거기서 맞춰서 해드릴 텐데, 보통 이 초음파 장비들은 이제 층을 나눠서 들어가거든요. 진피의 위층이나 진피의 중간, 진피 아래, 또 그 밑에 지방층까지도 그리고 그 밑에 근막층까지 다양한 층을 노릴 수가 있는데요. 그 층에 들어가서 콜라겐을 생성시킬 수도 있고 지방을 좀 없앨 수도 있고, 그런데 주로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거는 이런 하이푸 장비, 울세라나 슈링크, 그 다음에 더블로 이런 다양한 장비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리프팅 시술을 받으시면은 리프팅도 되고 tightening, 콜라겐을 채워줘서 탄력을 증가시키는 그러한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콜라겐이라는 말이 굉장히 듣기가 좋더라고요. 콜라겐이 재생된다 이런 말은 피부가 좋아진다로 느껴지는데 피부 콜라겐과 관련해서 인모드라는 시술이 있던데 인모드는 어떤 시술인가요?
네네. 인모드는 이제 지금 1세대, 2세대로 나뉘는데요. 요즘에 나온 건 2세대고, 2세대에서는 1단계, 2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1단계에서 이제 포마라고 하는 이제 팁을 쓰고 handpiece가 따로 있고요. 2단계에서는 이제 FX 모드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강력한 모드가 있는데요. 1단계에서 이제 주로 tightening, 콜라겐 재생을 통해서 피부에 탄력을 주는 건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제 특정 온도를 유도를 하면 거기서 콜라겐이 생성이 됩니다. 그거를 노려서 특정 온도를 올려주는 방식인데요. 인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고주파 장비고요. 고주파 장비의 특징이면서 이제 장점은 진피와 그 근막층까지 골고루 다 한 번에 에너지를 전달해줘 가지고 모든 층에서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 장비나 레이저처럼 이런 특정 층을 노리는 게 아니라요. 전체를 한꺼번에 좋아지게 만드는 것 때문에 고주파 장비가 조금 더 나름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에펙스 같은 경우에는 전기 에너지를 이제 높은 전압을 걸어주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지방 세포가 스스로 사멸을 하게 만들어주면은 반영구적으로 이제 지방이 사라지는 효과도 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중턱이나 턱라인 같은 곳에 있는 지방을 반영구적으로 이제 뭐 내가 살이 특별히 많이 찌거나 아니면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지방을 없앨 수 있고, 그래서 리프팅에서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피부 콜라겐 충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들었습니다. 함께 하신 분은 닥터에버스 의원의 이영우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